할렐루야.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도하는 건설 근로직. 예, 오늘은 오전에 눈이 펑펑 내렸습니다. 여기는 파주에 있는 LG 디스플레이 P10 지금 건설 현장 오전 작업을 마치고 점심 식사를 마치고 이제 또 오후 작업을 위하여 이제 또 현장으로 들어가기 전에 눈이 내린 이 파주 건설 현장에 또 우리 영상을 한번 담아 봅니다. 지금 안경에 눈이 서리는군요. 예. 작년 7월부터 8, 9, 10, 11, 12, 이제 해를 넘겨서 올 1월 1월, 오늘 19일이죠. 1월 중순을 넘겼네요. 서울역 노숙인 사역 10년째 작년이었네요. 10년 전에는 정말로 서울역 노숙인들 그들 생활 환경이 어렵고 심각하여 너무 또 제가 무리하게 이렇게 재정 지출을 하다 보니 카드 부채가 약 4천만 원 되었습니다. 10년째 노숙인 사역 카드 부채 4천만 원을 갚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작년 여름에 7월부터 이제 건설 일용직 일자리를 허락해 주셔서 작년 7월부터 그 더운 땡빛에 하루 일당 뭐 12만 원, 13만 원 받고 열심히 일을 해서 지금 5개월 6개월째 이제 그 카드 부채 2천 한 2, 300만 원을 갚고 지금 이제 한 1,600만 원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예, 이제 정말로 힘들고 어렵고 무거운 짐, 아주 급한 불은 끈 것 같습니다. 이제 한 1,600만 원 정도 남았으니 앞으로 이제 2월, 1월 달 마무리하고 2월 달만 마무리하면은 이제 이 건설 현장에서 이제 졸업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. 정말 5개월, 6개월 동안 강행군을 진행했습니다. 거의 뭐 만근을 하다시피 하루도 쉬지 아니하고 오직 주일날만 쉬다시피 하면서 강행군을 시작해서 이제 거의 부채가 거의 절반 이상을 갚고 이제 한 1,600만 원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아마 나머지 1,000만 원은 뭐 이자 부담도 별로 없고 해서 뭐 그렇게 급하게 뭐 갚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
이제 1월달, 이제 2월달 이제 이 건설 현장 졸업 준비를 하고 아마 3월달쯤 되면은 막 거의 마무리를 지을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면서 마음을 모아 함께 동참해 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며 또 1월달, 2월달, 또 3월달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또 기도 동참 바랍니다. 이제 이 건설 현장에서 정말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, 주일은 또 서울역 광장에서 또 연합 예배가 있기 때문에 주일날은 뭐 어쩔 수, 주일날은 쉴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제 급한 불은 끄고 이제 강행문을 어느 정도 정리하고 이제 3월 달쯤 이 건설 현장 이제 마무리 이제 졸업을 하게 되면은 또 하나님께서 이 반도체 건설 현장, 여기서 더 많은 또 앞으로 할 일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건설 현장 초반에 다닐 때 8만 건설 회사와 약 1,000만 명의 일용직과 건설 근로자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. 8만 건설회사 건설 현장 통째로 바꾸기라는 기도를 하고 계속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건설 현장과 또 건설 근로자들 안전 문제도 중요하고 또 서로 작업을 하는데 인격적인 문제도 중요하고, 그래서 앞으로 보다 더 나은 건설 현장과 우리 근로자들을 위하여 더욱더 정말 예수님 사랑을 따라 닮아가는 그런 건설 현장과 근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아마 기도하면서 앞으로 진행해 나가고자 합니다. 그 다음에 또 건설, 특히 반도체 건설 현장 인력 수급 문제 또한 아주 필요하고 또 많은 개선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특별히 뭐 많은 건설 현장의 인력 수급도 중요하지만도 특별히 반도체 건설 현장 인력 수급 문제를 좀 체계적으로 좀 연구하고 좀 보다 더 나은 건설 현장과 인력 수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앞으로 함께 기도하면서 준비해 나가고자 합니다. 여러분들 함께 기도 동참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며 눈 내리고 추운 겨울에 늘 주님과 함께 영육간의 샬롬 평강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. 여기는 파주에 있는 LG 디스플레이 P10 북문에서 지금 눈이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. 눈 내리는 이 파주 LG 반도체 건설 현장에서 전해드립니다. 여러분들 함께 늘 기도 동참해 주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. 할렐루야, 감사합니다.